매일 저녁 기도하시고 댓글에 아멘 남겨주세요. 무엇이 내 삶을 지배하나요? 좋은 학교에 가는 것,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 사업에 성공하는 것, 명예를 얻는 것. 그 모든 것들의 최종 목적은 무엇인가요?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이죠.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해 봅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다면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내가 과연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가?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모든 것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을 읽고 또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드립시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시다. 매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소통합시다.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16장 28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아멘. 20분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